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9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엄청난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 이야기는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따끈따끈한 소식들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메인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일론 머스크가 드디어 테슬라 옵티머스에 대한 아주 중요한 디테일을 공식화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바로바로 옵티머스 로봇이 여러 대 있을 때 뭐라고 부를지에 대한 복수 명칭을 정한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X 플랫폼에 직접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단수형 이름을 정하고 있으니까 복수형 이름도 우리가 정할 거야. 그래서 옵티미로 결정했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옵티머스 로봇 한 대는 그냥 옵티머스라고 부르지만 여러 대가 모여 있을 때는 옵티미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이 발표가 나온 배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일론 머스크는 이번 주말에 X에다가 옵티머스 관련된 게시물을 여러 개 올렸어요. 토요일에는 뭐라고 했냐면요. 옵티머스가 바로 폰 노이만 probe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폰 노이만 probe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건 정말 미친 개념이에요. 자기 자신을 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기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상상해보세요. 로봇이 스스로 자기 복제품을 만들어낸다는 거잖아요. SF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가 현실이 되려는 거예요. 그리고 머스크는 이 자가 복제 능력이야말로 테슬라가 그가 세운 야심찬 옵티머스 생산 목표를 달성하는 핵심 열쇠가 될 거라고 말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로봇들이 스스로를 복제하면서 생산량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런 옵티머스에 대한 대화들이 X에서 오가는 와중에요. 어떤 소셜미디어 플랫폼 사용자가 머스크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그래서 옵티머스의 복수형은 뭐라고 부를 건가요? 이 질문에 머스크가 직접 답변을 한 거죠. 머스크의 답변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가 단수형 이름을 정하고 있으니까 복수형도 우리가 정할 거예요. 그래서 옵티미로 합니다. <laughs> 이렇게 자신의 X 계정 답글로 명확하게 밝힌 겁니다. 이게 이제 공식이 된 거예요. 테슬라 라티 같은 언론 매체들도 이제부터는 옵티머스 로봇 여러 대를 옵티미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옵티미라는 단어 발음도 꽤 괜찮지 않나요? 입에 착 붙는 느낌이랄까요? 자, 그런데 말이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에이, 그냥 로봇 복수형 이름 정한 거 가지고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근데요, 여러분, 이게 겉보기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옵티머스는 테슬라의 최대 볼륨 제품이 될 예정이거든요. 머스크 본인이 직접 추정한 바에 따르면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결국에는 연간 생산량이 수억 대에 달할 수 있대요. 아니, 심지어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수억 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숫자인지 감이 오세요? 전 세계 인구가 약 80억 명 정도인데 그 절반 가까이 되는 로봇들이 생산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 정도면 옵티미가 전 세계 어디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존재가 될 거라는 거죠. 옵티미가 전 세계적으로 매우 흔한 광경이 될 거니까요. 사람들이 지금부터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설명하는 용어에 익숙해지는 게 좋다는 겁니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죠. 여기서 더 흥미로운 얘기가 나오는데요. 테슬라 2025년 연례 주주총회에서 머스크가 한 말을 들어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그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어떤 대형 복합 제조 제품 중에서도 가장 빠른 생산 ramp-up을 보일 것이라고 말했어요. 가장 빠른 생산 ramp-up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생산량을 늘려가는 속도가 역사상 그 어떤 복잡한 제품보다도 빠를 거라는 얘기예요. 자동차도 아니고 스마트폰도 아니고 그 어떤 제품보다도 빠르다는 거죠. 구체적인 계획을 볼까요? 프리몬트 공장에서는 연간 100만 대의 옵티미를 생산하는 라인을 시작한대요. 100만 대요? 이것만 해도 엄청난 숫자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기가 텍사스 공장에는 훨씬 더 큰 옵티머스 생산 라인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거기서는 얼마나 생산하냐고요? 연간 수천만 대의 옵티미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대요. 프리몬트가 100만 대인데 텍사스는 수천만 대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미친 규모인지 아시겠어요? 프리몬트 한 군데서만 100만 대, 텍사스에서 수천만 대면 최소한으로 잡아도 연간 수백만 대에서 수천만 대가 생산되는 건데요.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게 단지 초기 계획일 뿐이라는 거죠. 앞으로 전 세계 여러 기가팩토리에서 옵티미를 생산하게 되면 정말로 연간 수억 대 생산도 불가능한 게 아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규모로 생산되면요, 우리 일상에서 옵티미를 보는 게 지금 자동차 보는 것만큼이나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공장에서도 일하고 물류창고에서도 일하고 어쩌면 우리 집에서도 일하고 식당에서도 서빙하고 건설 현장에서도 일하고 정말 모든 곳에서 옵티미를 보게 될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부터 용어를 정해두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중에 뉴스에서 오늘 서울 강남구에서 옵티미 10대가 건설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라고 말할 때 옵티미가 뭐야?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아, 옵티머스 로봇 여러 대를 말하는 거구나 하고 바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언론사 입장에서도 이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생긴 셈이에요. 테슬라라티 같은 매체들은 앞으로 기사 쓸 때 수많은 옵티머스 로봇들이 라고 장황하게 쓸 필요 없이 그냥 옵티미가 라고 간단 명료하게 쓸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더 깊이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머스크가 이렇게 복수형까지 공식화했다는 건 그만큼 옵티머스 프로젝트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증거기도 하거든요. 보통 제품을 개발할 때는 일단 하나를 제대로 만드는 데 집중하잖아요. 근데 머스크는 벌써 수백만 대, 수천만 대, 수억 대를 이야기하고 있고 복수형 명칭까지 정하고 있어요. 이건 옵티머스가 단순히 실험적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진짜로 대량 생산될 제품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테슬라가 전기차로 자동차 산업을 뒤흔들었던 것처럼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또 한 번 세상을 바꾸려는 거죠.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이렇게 작은 디테일, 복수형 명칭을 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몇 년 전만 해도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보일 거라는 상상을 하기 어려웠잖아요. 그냥 SF 영화나 애니메이션에서나 나오는 얘기였는데 이제는 진짜 현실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지 아세요? 테슬라가 옵티머스 프로젝트를 공개한 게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대량 생산 계획이 나오고 복수형 명칭까지 정해지고 있다니까요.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의 행보를 보면 항상 놀랍긴 한데요. 이번에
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그는 항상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걸 해내는 사람이잖아요. 전기차도 그랬고 재사용 로켓도 그랬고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로 몇 년 안에 우리 주변에서 옵티미를 흔하게 볼 수 있게 될까요? 저는 솔직히 가능할 것 같아요. 테슬라가 전기차로 보여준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걸 가능하게 만드는 회사니까요. 그리고 옵티미라는 이름, 여러분은 마음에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라틴어 느낌도 나고 발음도 깔끔하고 뭔가 미래적인 느낌도 들고요. 상상해보세요. 몇 년 후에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야, 너희 회사에 옵티미 몇 대나 있어? 우리는 작년에 옵티미 5대 들여왔는데 진짜 편해졌어. 이런 대화를 자연스럽게 나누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단순히 로봇의 이름을 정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다는 신호탄이에요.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 없는 삶을 상상하기 어려운 것처럼 미래에는 옵티미 없는 삶을 상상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공장에서는 옵티미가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고, 물류센터에서는 옵티미가 물건을 분류하고 배송하고, 건설 현장에서는 옵티미가 위험한 작업을 대신하고, 병원에서는 옵티미가 환자를 돌보고, 가정에서는 옵티미가 집안일을 돕고, 이런 세상이 정말 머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변화가 마냥 긍정적이기만 한 건 아니겠죠? 일자리 문제라든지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안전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고민해야 할 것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변화 자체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변화를 잘 준비하고 현명하게 대응하는 거겠죠?
프리몬트 공장에서 연간 100만 대를 생산한다는 계획, 기가 텍사스에서 연간 수천만 대를 생산한다는 계획. 이게 단순한 꿈이 아니라 실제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라는 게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폰 노이만 프로브 개념을 도입한다는 것도 정말 혁명적이에요. 로봇이 스스로를 복제할 수 있게 된다면 생산 속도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거든요. 처음에는 한 대가 두 대를 만들고 그 두 대가 네 대를 만들고 네 대가 여덟 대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거잖아요. 물론 이게 바로 내일 당장 일어날 일은 아니에요. 기술적으로 넘어야 할 산도 많고 안전장치도 마련해야 하고 규제도 통과해야 하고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겠죠.
하지만 머스크가 이런 비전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정한 옵티머스의 복수형 옵티미, 이 작은 발표가 사실은 엄청나게 큰 미래를 예고하고 있다는 걸 아셨죠? 앞으로 아이러브9 채널에서는 옵티미의 개발 과정이나 테슬라의 로봇 사업에 대한 소식들을 계속 빠르게 전해드릴 거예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 꼭 해두시면 이런 따끈따끈한 소식들 놓치지 않으실 수 있을 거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옵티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